아무쪼록 오늘 영상 보셔서 담보대출을 빌렸을 때 원금균등 상환, 원리금균등 상환, 체증식 상환이 뭔지 이렇게 알게 되셨고, 그 다음에 이 금액 계산을 좀 해보니까 어떤 게 이득인지 알 것 같다, 이렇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경제자유시장 투동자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주택담보대출 상환 방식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하는 것이 이득일까, 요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이제 재작년에 신축 아파트를 사서 중도금 대출 다 하고 잔금만 남은 상태인데, 잔금을 칠 때 이제 주택담보대출을 할 거 아니에요. 이제 그때 어떤 상환 방식을 고르는 게 좀 이득인지 요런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계산을 좀 해봤습니다. 지금 이거는 제가 스크린샷을 찍은 건데 SBS 뉴스에서 작년에 유튜브에 올린 그런 기사예요. 그래서 청년층은 체증식 상환이 유리하다고 잘 따져보고 들어가야 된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보통 주택담보대출 이제 많이 해보신 분들은 체증식이 유리하다 이렇게 알고 있죠. 근데 SBS에서 꼭 체증식이 유리한 것만은 아니다. 청년층이라면 40년 만기 대출이라면은 체증식이 좀 부담이 될 수도 있다, 이런 기사였어요. 근데 이것도 맞는 말이기는 한데 요게 진짜 맞는 말인지 한번 계산을 통해서 제가 생각하는 거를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해요. 일단은 주택담보대출 상환 방식에 어떤 것이 있는지 모르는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요. 보통은 이제 신혼부부라든지 아니면 생애 최초 주택을 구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디딤돌 대출이나 보금자리론을 이용을 하실 거예요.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는 그런 담보대출로 진행을 하면은 세 가지 방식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죠. 원금균등 상환, 원리금균등 상환, 체증식 상환 이렇게 되는데, 원금균등 상환은 말 그대로 원금을 균등하게 상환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환 원금이 이렇게 돼 있고 납부액이 서서히 내려가는 이렇게 됩니다. 제가 여기 예시를 들었는데 대출금이 3억이고 대출기간이 30년이에요. 그리고 이자율은 2.5%라고 이렇게 가정을 해볼게요. 왜 2.5%냐 하면은 디딤돌 대출로 하면은 신혼부부에 애 하나 있고 이러면은 2.5%까지 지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되면은 원금균등 상환은 상환 원금이 83만 3,333원입니다. 그러니까 원금을 83만 3,333원을 계속 까 내려가는 거예요. 360회까지 계속 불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다달이 낼 때마다 원금이 까이기 때문에 이자가 계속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면 당연히 납부 금액이 계속 줄어들죠. 그것 때문에 이런 그래프가 만들어지는 거죠. 상환 원금은 계속 일정하고 납부액은 줄어든다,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게 원금 균등 상환이에요. 두 번째는 원리금 균등 상환입니다. 이 원리금이란 거는 원금과 이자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원금과 이자를 균등하게 상환한다, 이런 거예요. 원금 균등 상환은 상환 원금이 일정했다면은 원리금 균등 상환은 납부액이 일정하게 됩니다. 납부액이 일정하게 되고 우리가 갚아나가는 원금은 점점 커지는, 요런 형태를 보이게 돼요. 그래서 숫자로 좀 보면은 이 원리금 균등 상환은 납부액이 118만 5,363원 이렇게 해서 쭉 똑같아요. 360회까지 이렇게 쭉 똑같은데, 상환 원금은 조금씩 늘어나게 되고 거기에 따라서 이자는 조금씩 줄어드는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360개월이 다 지나면은 0원이 된다, 뭐 이런 거죠. 예. 이게 원리금 균등 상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체증식 상환이에요. 체증식 상환은 360개월 동안 상환 원금을 일정하게 증가시켜서 360개월 만에 대출금을 갚는 거예요. 그래서 상환 원금이 이렇게 늘어나게 되죠. 이렇게 늘어나게 되고 납부액도 이렇게 늘어나게 되죠. 왜냐하면 원금이 크게 늘어나다 보니까 이 납부액 자체가 이렇게 쭉 상승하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예, 이렇게 쭉 상승을 하죠. 그래서 이런 세 가지 방식이 있는데 보통 사람들이 체증식 상환을 선호하는 이유가 일단 납부액이 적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3억을 30년간 빌렸다고 가정했을 때 원금 균등은 145만 원을 내야 되고 체증식은 62만 원만 첫 달에 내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쭉 내려가는데, 그러니까 12개월 동안 내가 낸 금액을 더해보면은 원금 균등은 1,700만 원이에요. 근데 원리금 균등 상환은 1,400만 원이고 체증식은 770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체증식 상환을 사람들이 이제 선호를 하죠. 왜냐면은 이제 주택을 투자 자산이라고 생각하고 한 5년 정도 후에 내가 팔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5년 정도면은 뭐 4,300만 원만 내다가 이제 내가 매도하고 그 다음에 대출금을 다 갚고 하다 보면은 원금균등 상환보다는 훨씬 자금을 잘 굴릴 수 있으니까 보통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체증식 상환을 무조건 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SBS에서 체증식 상환을 잘 따져봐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그 근거는 이 이자 합계에 있습니다. 이자 합계. 360개월 동안의 이자의 합계를 제가 여기다가 다 산출을 해놨는데 원금균등 상환이 1억 1천, 원리금 균등이 1억 2천, 체증식이 1억 5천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이자를 훨씬 많이 내야 되니까 청년들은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이자 합계를 바탕으로 체증식이 유리하냐, 원금 균등이 유리하냐, 뭐 이런 거를 따지는 거는 좀 무리가 있다고 봐요. 예. 왜냐면은 이 단순히 이자 합계에는 인플레이션이나 아니면 자금 운용 능력이 들어가 있지 않으니까. 예. 그래서 그거를 한번 제가 좀 이해하기 쉽게 제가 계산을 하면은 인플레이션을 이렇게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죠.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지난 30년간 인플레이션은 약 2.93% 정도 돼요. 예, 근데 이제 일단은 그냥 좀 타이트하게 잡는다고 생각을 해서 인플레이션 3%로 잡고, 그러면 그거를 월 변환할 수 있겠죠. 이렇게 월 변환을 해서 내가 내는 원금균등 상환과 원리금균등 상환, 체증식 상환에 매달 불입하는 납부액의 현재 가치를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미래 가치는 뭐 현재 가치 1 플러스 할인율, 뭐 n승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을 하는데, 지금 이번 달에 내가 3억을 빌렸다, 그래서 이렇게 돈을 냈다 하면은 이 145만 8천 원의 현재 가치는 145만 8천 원이죠. 그리고 다음 달에 내는 145만 6천 원의 현재 가치는 145만 3천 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미래에 내는 돈의 현재 가치를 이렇게 따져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체증식 상환 같은 경우에는 납부액을 맨 마지막에 굉장히 많이 내는 식이잖아요. 360회차 때 내는 190만 원은 현재 가치로 환산하면은 78만 6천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인플레이션 3%를 고려했을 때. 그래서 이렇게 쭉 미래에 내가 내야 되는 납부액의 현재 가치를 구한 다음에 그거를 전체 다 더하게 되면은 요렇게 됩니다. 현재 가치로 환산한 납부 금액의 합계는 원금균등 상환은 2억 8,400, 원리금균등 상환은 2억 8,300, 체증식은 2억 7,900만 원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3%를 고려한다면은 체증식이 원금균등 상환 방식보다는 훨씬 이득인 거예요. 한 500만 원 정도 그렇게 이득인 거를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자를 많이 냈다고 하더라도 인플레이션을 고려하면은 이렇게 체증식이 훨씬 유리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인플레이션을 3%로 이렇게 잡아서 그런데 만약에 인플레이션이 높지가 않다, 한 2%밖에 안 된다 하면은 원금균등 상환이 훨씬 이득이게 돼요. 근데 이 인플레이션이 만약 2.4%다 하면은 체증식이 약간 이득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무조건 체증식 상환이 유리하다고 볼 수도 없고 무조건 불리하다고 볼 수도 없는 거예요. 물론 아까 얘기했던 이 납부액을 처음에 적게 낸다, 요거는 그냥 논외로 놓고 그냥 돈의 총 액수로 봤을 때, 그냥 내가 내야 되는 돈의 현재 가치로 환산한 그 납부 금액의 총액으로 봤을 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내 이자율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내 이자율보다 인플레이션이 높을 것 같으면은 체증식이 유리하게 되고, 내가 빌린 대출의 이자율보다 인플레이션이 낮을 것 같으면은 원금균등 상환이 유리하게 됩니다. 그 중간 정도는 이제 원리금균등 상환이 되겠고요. 이렇게 인플레이션으로 생각을 해보는 것도 첫 번째가 되겠고, 두 번째로는 내가 운용 능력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도 다른 거예요. 지금 파킹통장 이율이 대략적으로 3.5% 정도 된다. 3.5% 정도 된다고 치면은 또 체증식이 훨씬 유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인플레이션에서 얘기했던 거와 비슷한 얘기예요. 이 파킹통장 이율로 제가 변환을 한 거는 어떤 방식이냐면은 이 3억이 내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한번 계산을 해보자 이거예요. 내가 3억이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레버리지를 사용하기 위해서 3억을 안 쓰고 그냥 3억을 빌렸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매달 내가 낼 수 있는 수익률에 맞춰서 이 금액이 남게 되는데 3.5% 정도면은 체증식은 4,500만 원 정도 남게 되고 원금균등 상환은 3,400만 원 정도가 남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돈을 갖고 있는 입장이고 이 돈을 굴릴 수 있는 능력이 적어도 이 이자율보다 높다라고 생각이 든다면은 무조건 체증식을 선택을 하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 6% 정도로 내가 굴릴 수 있는 능력만 있어도 이 30년 동안 원금균등 상환보다 약 9천만 원 정도 그렇게 이득인 걸로 그렇게 확인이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증식 상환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나이 때문에 걸려서 또 공동 명의로 하고 이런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체증식 상환에 대해서 뭐 얘기들이 많아요. 뭐 유리하다, 유리하지만은 않다, 뭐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이렇게 금액을 계산을 해서 인플레이션과 뭔가 내가 굴릴 수 있는 운용 능력과 뭐 이런 거를 비교를 해주는 영상을 제가 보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제 것도 한번 계산할 겸 해가지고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아무쪼록 오늘 영상 보셔서 담보대출을 빌렸을 때 원금균등 상환, 원리금균등 상환, 체증식 상환이 뭔지 이렇게 알게 되셨고, 그 다음에 이 금액 계산을 좀 해보니까 어떤 게 이득인지 알 것 같다, 이렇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